안녕하세요. 주말의 홈트 구독자 여러분, 정지인입니다. 요즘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지셨죠? 그래서 온몸이 많이 굳으셨을 거예요. 오늘은 이 온몸을 풀어주면서 등 마사지, 그리고 코어까지 강화시켜줄 수 있는 운동을 가지고 왔어요. 초보자들도 너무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설명 듣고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앉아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모아주세요. 그리고 발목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시선은 배꼽 쪽으로 향합니다. 여기서 발은 세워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등을 마사지하면서 후, 후, 후 이렇게 롤링하는 동작을 해볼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반동을 준다기보다는 코어 힘으로 밸런스를 잡으시면서 올라오시는 게 중요해요. 자, 이 동작을 저랑 열 개씩 총 삼 세트 같이 구령에 맞춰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하나, 등 마사지, 후, 발 닫고, 둘, 후, 셋, 후, 넷, 시선은 배꼽 쪽으로, 다섯, 등은 마사지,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반동이 아니라 배 힘으로, 아홉, 마지막, 후. 자, 호흡 내비쳐 주시면서 할게요. 십 초씩. 자, 두 번째 세트 가볼게요. 다시 뒤통수가 닿지 않게 하나, 배꼽 보시고 후, 둘, 구령에 맞춰서 셋, 후, 넷, 다섯, 배 힘, 여섯, 후, 일곱, 여덟, 후, 아홉, 열. 오케이. 자, 십 초 쉴게요. 마지막 세트는 열 번째에서 멈춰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상태로 멈추는 거겠죠? 호흡해 주시고. 자, 마지막 가볼게요. 자, 척추 하나하나 닿는다는 느낌으로 하나, 후, 둘, 셋, 넷, 후, 다섯, 후, 여섯, 배꼽 보시면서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은 홀딩 할 거예요. 쭉 열, 발바닥 닿지 말고 동그랗게 후, 배꼽 보시면서 배 힘. 오 초 쉴게요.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자, 이렇게 총 삼 세트를 했는데 약간 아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단계인 발바닥 떼는 것까지 한 번 더 진행해 볼게요. 이전까지 하신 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하셨고요. 어, 나는 좀 아쉽다 하시는 분은 한 세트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똑같고 한 가지 추가하자면 천천히 척추 하나 닿다가 발을 닿지 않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해서 저랑 열 개 마지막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준비, 시작! 배꼽 보시고 하나, 코어 힘으로 둘, 후, 셋, 넷, 후, 다섯, 몸이 움직이지 않게 쭉, 여섯, 균형 맞추면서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삼 세트 더하기 한 세트를 더 해보았습니다. 이 동작들은 정말 간단하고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있는 자세예요. 그러니까 틈틈이 이 영상을 틀어놓고 같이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허리 통증도 완화되고 등도 스트레칭되고 굳은 몸이 조금씩 풀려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자, 지금까지의 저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